쳐야겠다.
모니터 할 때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게
손가락 어떻게 된다고요?
제가 좀 많이 짧진 않고 좀.
그러면 제가 손가락 좀 긴 편인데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근데 손이 작진 않아요. 얘 손 이렇게 주셔야죠, 아저씨.
민혁이 형은 진짜
아니 이렇게 되게 아.
근데 민혁이는 손바닥이 진짜 커.
네.
위에서 누르지 마세요. 기분 나쁘니까.
안 눌러요. 아, 쭉 펴면 제가 더 커서 야, 새끼 손가락을 줘보세요.
자꾸 이렇게 눌러 이렇게.
훨씬 기네요.
그러네.
아, 제가 손이 못생겼어요.
예, 인정하세요?
아, 손 어쩔 수 없죠 뭐.
손 이뻐요. 부모님이 낳아주신 손이에요.
맞아요.
<laughs> 죄송해요. 저희 아빠도 손 못생겼거든요.
여기 한번 해보고 싶대요.
약속을 하는데 갑자기.
아, 거의 한 마디가 짧아.
매니저 형 있는데 새끼손가락 이만해요.
약간 코 팔 때 힘드시겠어요.
네.
다음 번째 거.
네, 다음 거.